이 귀접의 이 황홀함이 너무 좋아서 그 기다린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영동신녀입니다. 어, 이 시간은 귀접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귀접이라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잠자다가 갑자기 어떤 어, 영가 같은 귀신 같은 내가 아닌 뭔가, 뭔가가 이렇게 나를 만지거나 아니면 성접촉을 하는 그런 현상을 말을 해요. 이게 들어와서 자꾸자꾸 이렇게 건드리고, 건드리는 것까지가 아니라 내 몸을 차지하려고 들어오는 목적을 가진 그런 귀접이 되게 많아요. 수치스럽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떤 귀접을 경험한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가위 눌리듯이 그거를 버텨내거나 뭐 밀어내지를 못하고 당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 굉장히 내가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나를 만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징그럽고 또한 안 좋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어, 귀접을 어떻게 하면은 예방을 하거나 내가 이게 귀접이 도대체 뭐가 했는지를 일반인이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으세요. 자, 귀접으로 어떤 영가가 들어올 때는요, 굉장히 그 분위기 자체가 음산해져요. 그러고 만지기 시작하고 어떤 때는 옷을 벗기거나 내 몸에 어디에 뭐 손을 넣거나 하는 그런 느낌까지도 다 오고, 심지어는 귀에다가 대고 기다렸지 하면서 <laughs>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소름 돋잖아요. 말도 하는 그런 귀신, 귀접도 있습니다. 그리고 음, 이럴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못해요. 막 당하는, 그런다고 소리를 지르, 지르려고 해도 소리가 질러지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귀접이 자주자주가 되면 몸이 굉장히 피폐해집니다. 피폐해지고 뭔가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 귀접으로 우리가 이렇게 오르가즘을 또 느끼기도 한다고 하거든요. 만약에 이 존재가 어떤 건지 궁금해요. 내가 만약에 정말 귀신의 어떤 장난으로 내가 귀접이 되는 건지 도대체 뭐가 그래, 그런지를 알고 싶으시면, 내가 자고 있는 침대 있잖아요. 만약에 이게 침대가 내가 한가운데 똑 떨어져 있는 그런 모양새다, 벽에 붙어 있지 않다 그러면은 발밑에 옆에 두 군데에서 총 세 군데다가 그렇게 똑같은 형상을 해놓습니다. 흰 종이를 좀 깔아 놓습니다. 달력 뒷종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 다음에 거기에다가 밀가루를 좀 이렇게 부어서 펴세요. 이걸 갖다 손으로 이렇게 쓰다듬지 마시고 이렇게 흔들흔들 하면 자연스럽게 펴지잖아요. 밟지 마시고 침대에 올라가서 잠을 편하게 주무십니다. 그런 다음에 푹 주무시고, 만약에 그날 또 귀접의 형상이 일어났다 그러면 아침에 눈 떠서 그걸 보세요.
보면은 이 밀가루에 새 발자국, 동물 발자국이 있을 수도 있고 길게 아무 어떤 자국 없이 뭐가 이렇게 기어간 듯한 자국이 있으면은 이거는 뱀의 형상이거든요. 그러면은 뱀의 탈을 쓴 어떤 영가의 존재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놀라지 마시고, 아, 뭐가 있었긴 있었구나 하고서는 그렇게 어, 정리를 하실 때 밀가루는 봉지에 묶어서 밖에 버리시고 밖으로 나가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종이는 밖에 나가서 태우셔야 됩니다. 소각하시고 들어오시는데 만약에 이런 형상 저런 현상이 아무것도 찍혀있지가 않다. 근데 나는 귀접을 당했다 하면 이거는 터의 문제예요. 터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전문가를 불러서 터를 한번 봐주십사 하고 그렇게 어, 부탁을 해서 터를 한번 털든지 아니면 터에서 살고 있는 어떤 뭐, 어, 영가를 이제 처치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게 있어요. 이 귀접의 이 황홀함이 너무 좋아서 그 기다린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저 자꾸 잠만 자려고 하고 그 영가 귀접을 이렇게 황홀한 걸 느끼고 싶어서 귀접을 기다리는 사람은 기다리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귀신도 소문을 잘 냅니다. 그러면은 나 쟤랑 귀접했어 하고 동네에 있는 귀신 없는 귀신 다 불러갖고 결국에는 떼거지로 와서 이 여자든 남자든 이 대상자를 놓고 단체로 귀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영가와의 어떻게 보면 성폭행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할까요? 대구슬 해도 소용이 없는 그런 상황도 되고 사람으로 살 수가 없어요. 잘못하면 빙의까지 가거든요. 동물빙의, 인간빙의, 뭐 내가 내 조상이 아닌 어떤 귀신, 영가 뭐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종합선물 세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만약에 귀접을 경험을 하셨다면 음, 그 황홀함은 절대 좋은 게 아니니까 빨리 이런 방법 써서 정리 한번 해보시고 안 될 때는 터의 문제니까 어, 전문가를 불러서 한번 해주시기, 뭐 털어주신다든지 보낸다든지 내쫓는다든지 아니면 해코지하지 않으면 다행인데 대부분 귀접을 이렇게 접하는 게 여자한테는 남자, 남자한테는 여자이기 때문에 부부인 경우에는 부부지간의 어떤 관계도 소홀해지는 그런 게 되고 아이 키우는 집은 특히나 더더구나 그러니까 방법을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